안녕들 하세요? 야, 이제 또 안 해. 이제 또 안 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선생님, 저 매미라고 여기 써놨어요. 안녕하세요. 형님 조용히 좀 해주죠. <laughs> 여러 어르신들은 절 보고 박수를 치고 계신데 저는 박수를 쳐주셔도 별로 안 반갑네요. 왜 그러냐? 밖에만 나가면 남들이 그래요. 어? 저기 이주일 닮은 놈 간다고. 제가 그렇게 못생겨 보여요? 대답이 없으시네. 제가 못생겨 보여요?
어머, 어머, 어떡해.
아주 대놓고 내라고 그러네. 나도 거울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누구 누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 얼굴이나 그 얼굴이나 비슷한 것 같은데 여러 어르신들이 그런 말씀 안 하셔도 제가 못생긴 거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았냐? 옛날에 지가 저 엄마 뱃속에 있을 적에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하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몰래 거울을 훔쳐다가 봤네. 어머나, 내가 봐도 참 더럽게 못생겼네. 이 얼굴 갖고 세상 밖에 나가면 이쁜 여자한테 장가 가겠냐? 돈 좀 벌어 잘 살겠냐? 출세는 하겠냐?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자신이 안 생겨요. 우리 어머니가 열 달 됐다고 나오라고 힘을 딱 주시는데 밖에만 나가면 굶어 뒤질 것 같은데 제가 미쳤다고 나가요. 나도 약은 놈인데 내 활기를 쫙 피고 버텼지. 먹고 살라고. 엄마 뱃속이 얼마나 좋으냐. 뭐 돈 벌러 다닐 걱정되겠어요? 옷 사입을 걱정돼요? 그냥 먹고 버둥거리면 세월 가는 데가 어머니 뱃속이에요. 이 세상에서 엄마 뱃속보다 더 좋은 데는 아무 데도 없어요. 그러기를 일 년 지나서 십 년, 십 년 지나 이십 년 엄마 뱃속에서 세월이 쫙 흘러가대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들아, 육이오가 터졌다. 공산당이 쳐들어왔다. 너도 나가서 싸워라. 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대한의 남자로서 가만히 있으면 되겠습니까? 어머니 뱃속에서 후다닥 튀어나와가지고 군복을 갈아입고 낙동강 전투에 제가 참전하기 위해서 제가 완행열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야, 낙동강 전선을 딱 당도하니까 총알이 빗발치는 날라옵니다. 날라오는 총탄을 피하고 던져오는 수류탄을 대받아 던지면서 하늘에서는 비행기, 땅에서는 탱크들이, 길바닥엔 부모 잃은 갓난애기가 엄마를 찾으면서 야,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지옥이. 전쟁이라는 게 <laughs> 다 옛날에 육이오 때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전쟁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건데 저 북쪽에 철없는 사람들이 또 뭐 핵무기 만들었다고 미사일 만들었다고 그러면서 또 싸우자고 으르렁거려요. 이제 또 남과 북이 또 한번 붙었다. 육이오 때는 세 발의 피입니다. 남한이고 북한이고 만들어 쌓아놓은 무기가 그때보다 천배 만배 더 많이 만들어 쌓아놨어요. 둘이 싸워서 남한하고 북한하고 싸워서 누가 이기고 지는 거 그거 아무 소용없어요. 왜? 싸웠다 하면은 남한이고 북한이고 다 콩가루 되고 말 텐데 이기면 뭐하고 지면 뭐하겠어요? 안 그래요 어르신? 그러니까 누가 전쟁 얘기만 꺼냈다 하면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 어르신들이 좀 혼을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아, 이게 이런 작은 소리로 누굴 혼내 좀 소리가 큼지막해야 누가 겁을 먹든 말든 하지요. 아셨죠? 네, 이제 우리나라 전쟁 끝났어요. 어르신들 무서워서 누가 전쟁하려고 그랬어요. 안 그래요? 혼날라고. 그러나 저러나 지금부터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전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 어르신들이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때는 알람시계가 없었어요. 그 옛날 알람시계가 없을 적에 새벽에 누가 깨워서 일터 나가는지 아세요? 모르세요? 나만 아는 줄 알았더니 다들 아시네요. 그렇습니다. 꼭 끼워 달구가 깨워서 옛날 일터 나갔답니다. 저희 집이 그랬대요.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어머니가 그러시는데. 저희 집 옛날 집 소개해드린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 어르신들 옛날 집 소개해놓은 거나 비슷할 것 같은데 저희 집 소개 한번 해드려 볼게요. 새벽이면 이 소리를 듣고 다 일터들 나갔답니다. 아, 좀 치려면 확실하게 쳐주세요. 뭐 치다 말아 그래. 그러면 이웃 마을, 이웃 마을에서 답장이 옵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도 벌써 다 일어나 일터에 나갔다고. 그런데 이웃 마을에서 들려오는 닭소리는요, 길게 들려요. 왜? 메아리가 치기 때문에. 어떻게 길게 들리냐 하면요, 그러고 나면은 옆에 잠자고 있던 달구 마누라가 햇대에서 내려오면서 잔소리를 끓여붙습니다. 너 오늘부터 아빠 됐으니까 바람 피면 죽인다고. 박수 나올 때까지. 마루 밑에 잠자던 고양이가 화가 잔뜩 나서 기어나오는데 고양이가 왜 화가 났느냐면요. 고양이는 밤잠이 없어요. 밤새도록 기어돌아다니며 친구들하고 춤추고 놀다가 새벽에 눈 좀 붙이려고 그러니까 달구가 깨우네요. 어이구 저 왼수 같은 놈의 달구 새끼 모강댕이를 비틀어 주둥아리를 그냥 콱! 옆에 잠자고 있던 애기 고양이는 뭣도 모르고 따라 나옵니다. 앞마당에서 삽살개가 뛰어놀았습니다. 뛰어놀면 그때서 어머니께서 돼지죽을 커다란 한 주먹에다 가득 끓여다 주셨어요. 근데 아시는 어르신들은 다 아시겠지만 돼지죽은 원래 안 끓여줘요. 걸쭉한 뜨물에다 겨 한 바가지 탁 넣어서 휘휘 저어서 주면 땡인데 그날은 왜 끓여줬느냐 하면요. 다음 날이 제 친조 할아버님 팔순잔치예요. 삼 년 동안 데리고 살던 놈을 잡아먹으려니까 얼마나 미안스럽습니까? 이놈은 제가 죽는 날인지도 모르고 죽을 맛있게 먹습니다. 저녁 때가 되니까 동네 어르신들이 한 분, 두 분 뒷짐지고 나타나시더니만 이놈의 돼지를 돼지우리에서 끌어내갖고 새끼로 네 다리를 묶습니다. 잡으려고. 옛날에 돼지 잡을 때 새끼로 네 다리 묶어 잡았어요. 그렇죠? 그럼 이놈이 안 묶이고 안 죽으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어떻게 쳤냐면요. 이렇게 돼지 잡는 소리가 들리면 그때 제가 여섯 살이었어요. 내 또래 꼬맹이들은 다 데리고 가서 저 돼지 언제 다 잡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옛날 꼬맹이들이 돼지 잡는 데 가서 왜 기다리고 있었는지 아세요?
불알.
야, 이거 뭐 불알이야, 불알은. 아이고 참. 모르세요 그래?
불알 불알.
안 갖고 놀아보셨어요?
왜 해놓지?
아이고 참. 돼지 오줌보에다 바람 빵빵해서 넣어서 그거 묶어 던진 그거 차고 노는 재미가 얼마나 재밌었는지 모릅니다. 요즘 애기들한테 돼지 오줌보에다 바람 넣어 던져주면요, 갖고 놀아도 별로 없을 거예요. 다 도망가 버리지. 그때 그 시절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 어르신들이 어린 시절에는 없는 게 참 너무나 많았습니다. 오죽하면 처대라서 옷 한 벌 사주면 당연히 둘째가 묻어 물, 물려받아 입고 컸고, 셋째는 그건 누덕누덕 귀여운 거, 코 질질 흘려 닦아서 옷소매에 코 누룽지가 늘어서 옷소매를 본지름 잘라질 정도였어요.
일 년 내내 쌀 안 떨구고 먹는 집은 부잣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가난했던 나라에 살기 좋아진 게 누구 덕이냐? 또 누구 덕, 뭐 누구 덕이겠어요? 이 자리에 앉으신 여러 어르신들이 젊어서 먹을 것 덜 먹고 입을 것 덜 입고 한 푼 두 푼 아껴서 자식들 공부 잘 시켜놓으니까 이 나라에 살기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나는 젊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부탁하고 싶어요. 누가 뭐래도 젊은 사람들은 나이 많이 드신 어르신들을 존중하고 존경해 가면서 살아야 된다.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박수. 그러고 나면 개울가 미루랑로에서 매미들이 합창을 하면서 네가 한 말이 다 맞아 그러면서 합창을 하는데 그때 울던 매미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이고 숨차라. 박수 나올 때까지 하다 숨 넘어 죽는 줄 알았네. <laughs> 그나저나 저 아프리카에서 코끼리가 여러 어르신들 건강하고 오래 사시라고 축복한다고 아프리카에서 코끼리가 금방 도착을 했어요. 뒷동산에 놀고 있던 까마귀가 코끼리야 축하해주러 와서 고맙다고 담대 인사를 합니다. 제가 왜 마지막으로 까마귀 소리 했냐면요. 까마귀는 고구려 깃발이래요. 깃발. 삼조고. 근데 우리 옛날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신 분들이 까마귀 울면 재수없다 그랬어요. 그거 큰일 날 얘기, 우리나라 망하란 얘기예요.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 역사 개판되라고 그런 헛소문을 퍼뜨렸는데요. 까마귀를 버리면은 고구려를 버려야 돼요. 고구려 깃발이니까. 고구려를 버리면 고조선을 버려야 돼요. 그 우리나라 역사 개판돼 버려요. 그렇게 일본 애들이 헛소문 퍼뜨려 놓은 거니까 우리 후손들한테는 까마귀 울면 재수없다고 절대 가르치면 안, 안 돼요. 아셨죠?
네.